만물유래는 전설야담, 호기심 역사, 단어어원, 문화유래를 다룬 교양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처녀와 간통한 증거를 찾아라. 마누라 어원. 옛날 한양에 살던 양반이 나이가 들어 경제적 형편이 어려워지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전라도의 한 마을에서 아전의 자식들을 상대로 훈장 노릇을 하며 삶을 꾸려나갔습니다. 그나마 4, 5년 후 생원은 늙어 노환으로 죽고 아내와 아직 결혼하지 않은 18살 된 딸만 남게 됐습니다.
귀댁의 따님과 저희 아들이 백년가약 인연을 맺었으면 합니다.
생원 딸이 현명하고 아름답다는 말을 듣고 이웃에 사는 양반이 사람을 보내 혼사의 예를 행하고자 했습니다. 근처에 그 고을 이방의 아들이 그 소문을 듣고 재빨리 선수를 쳤습니다. 관아에서 통인 일을 하는 이방 아들은 생원에게 배운 학동이었기에 생원 딸의 미모를 알고 있어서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통인은 지방관아에 딸려 수령의 잔심부름을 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생원학동 출신의 통인은 갑자기 생원집에 가서 계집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집 아기씨는 내가 여기에서 공부할 때 여러 차례 나와 간통한 일이 있다. 그런데 오늘 아무 곳에 혼사를 정했다는 말을 들었다. 이미 내게 몸을 허락하고서 어찌 다른 곳에 시집을 간단 말이냐. 이 말을 반드시 말루하님께 아뢰도록 해라.
여기서 말루하의 말루는 우리말 마루를 음찬 한자어이고 말루하는 마루 아래, 즉 아랫사람이 마루 위에 있는 왕족 여인을 부르는 호칭이었습니다. 궁궐에서 쓰던 이 용어는 훗날 민간에 퍼지면서 남의 집 여주인을 높여 이르는 호칭으로 사용됐고 마누라의 어원이 됐습니다. 통인이 말한 말루하는 죽은 생원딸의 어머니이자 생원의 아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계집종은 즉시 생원딸의 어머니에게 이 말을 전했습니다. 어머니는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랐으며 얼굴이 흑빛이 되어 딸에게 확인하고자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말이냐? 그 말이 사실이더냐?
딸은 흥분하지 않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저놈이 내가 못나지 않았다는 말을 들었나 봅니다. 그리고 아버지 없는 연약한 여자라는 점을 이용하여 이런 당돌하고 엉큼한 흉계를 낸 것입니다. 많은 말을 할 필요도 없이 저놈과 내가 서로 따지는 것보다 관아에 소장을 내어 원한을 푸는 것이 나을 듯합니다.
생원딸은 곧바로 가마를 타고 관아에 들어가 탄원서를 냈습니다. 억울하다고 적힌 소장을 읽어본 수령은 심정적으로는 처녀의 호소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없고 양쪽 입장이 상반된 일이기에 어느 한쪽의 주장에 따라 일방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는 없었습니다.
놀랍고 괴이한 일이로다. 이를 어찌 밝혀낸담.
더구나 처녀가 못된 놈이라고 지목한 상대는 자기 휘하에 있는 통인이었기에 신중함이 필요했습니다. 사또는 잠시 생각하다가 이내 통인을 불러 물었습니다.
내가 저 처녀와 여러 차례 간통했다고 하니 몸집과 모양을 상세히 알렸다. 하나하나 자세히 아뢰도록 하라. 만약 어긋남이 있으면 죽을 것이니라.
통인은 망설이지 않고 사또에게 하나하나 아뢰었습니다. 사또는 처녀에게 가마 앞에 나와 서 있게 한 후 통인이 말한 내용과 비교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또가 확인해보니 통인의 말에는 조금도 어긋남이 없었습니다. 통인은 이런 일을 예상하고 몰래 사람을 시켜 미리 처녀에 대한 정보를 상세히 알아두었습니다. 그런 사정을 모르는 사또는 예상 밖의 답변에 깜짝 놀라서 속으로 당황했습니다. 남녀가 내외하던 시절이므로 여인의 신체에 대해 잘 안다는 것은 가까이에서 자세히 봤음을 의미하니까요. 사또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자 처녀가 사또에게 정중히 말했습니다.
소녀, 조용히 어려울 말씀이 있사오니 잠시 주변 사람을 물리쳐 주십시오.
사또가 주변을 물리치자 처녀는 대청 앞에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녀의 왼쪽 가슴 아래에는 감풀 크기의 검은 사마귀 하나가 있으며 거기에는 검은 털이 수십 개가 나 있사옵니다.
처녀는 부끄러운 기색을 보이며 이어 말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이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저 통인이 이미 소녀와 간통했다고 운운하니 반드시 그것을 알고 있어야겠지요. 사또께서는 이제 그것으로 화문하시옵소서.
듣고 보니 아주 간명한 증거였기에 사또는 즉시 통인을 불러 물었습니다.
너는 저 처녀와 간통했다고 주장하는데 혹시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곳에 흉터는 없더냐?
수령이 이리 물었을 때 통인은 이번에도 망설임 없이 특징이 하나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실은 수령이 좌우를 물리쳤을 때 통인의 눈짓을 받은 사람이 두 사람 대화를 엿들었다가 몰래 알려줬습니다.
하여 통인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사또를 바라보며 자신있게 아뢰었습니다.
이런 것까지 말씀드려야 하나 싶지만 제 주장을 증명하려면 어쩔 수 없지요. 처녀의 왼쪽 가슴 아래에는 검은 사마귀가 하나 있는데 크기는 밤톨만 하고 그 위에는 수십 개의 털이 나 있습니다. 이는 분명한 사실이옵니다.
날카로운 눈으로 매섭게 바라보던 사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사또는 또다시 몹시 놀랐습니다. 이로써 통인의 주장이 사실이고 처녀의 호소는 거짓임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처녀는 사또를 향해 옷을 벗고 저고리 한쪽을 들어올리더니 왼쪽 가슴 아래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처녀가 말했습니다.
소녀에게는 본래 검은 사마귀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없는 사마귀를 있다고 말한 것은 저 간악한 놈이 다른 사람을 시켜 저와 사또가 하는 말을 몰래 엿듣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까 저놈이 소녀의 모습을 상세히 말한 것도 다른 사람을 시켜 먼저 탐문하여 교활하게 아뢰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뜻밖의 반전에 사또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모든 상황을 단번에 파악했습니다. 사또는 이내 통인을 잡아들이고 위험을 갖추어 물었습니다. 통인은 더 이상 변명할 말이 없어 결국 죄를 자백했습니다. 사또는 법률에 비추어 그 자리에서 통인을 곤장으로 다스려 때려 죽였습니다. 통인의 간교한 계략은 처녀의 지혜에 대해 받아치기 당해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사또는 이를 해결한 후 처녀에게 배필로 정해둔 사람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처녀는 이번 일로 이미 정한 혼처도 물리쳤다고 대답했습니다. 사또는 처녀의 집으로 가서 자신의 둘째 아들과 혼인해달라고 요청하여 지혜로운 처녀를 며느리로 맞이했습니다.